뭐 준비는 됐습니다. 아, 훌륭한 팀이고 또 훌륭한 감독이 있기 때문에 아, 한치 방심도 없이 그렇게 준비하고 있습니다.
어, 아무래도 자기 위치에 좀 자기 위치에서 좀 이미지테이션을 하는 것 같아요. 가서 선수들 각자 가서 이, 아, 여기서 어떻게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좀 하는 것 같아요. 저희가 준비를 너무 열심히 해서 그런지 좀 설레요. 첫 경기가 빨리 왔으면 좋겠고 빨리 경기를 해보고 싶어요. 멋있는 모습을 보여줄 수 있지 않을까, 다 선수들이 그렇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.
일단 중요한 경기가 있으니까 아, 차분해져야죠. 경기 생각 많이 하고. 일단 저뿐만 아니라 이제 모든 선수들이 이 대회를 위해 준비를 많이 했고, 그리고 이 대회를 통해서 잘해야지 다음 오- 올림픽에 나갈 수 있어서 모든 선수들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. 내일 경기가. 아, 잘해야 되는데 진짜 잘할 수 있겠죠. 준비한 것만 다 하면 선수들.
어, 뭐 아무래도 경쟁보다는 그래도 팀이 최대한 원하는 목표를 이루는 게 우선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어, 뭐 누가 나가든 좋은 경기 하자고 서로 다독여주고 그런 분위기인 것 같습니다.
네, 지금 적 대회 전 이제 마지막 날인데 되게 긴장도 되면서 설레고 되게 재밌을 것 같아요. 내일, 내일 경기가.
제가 대표팀에 안 들어왔을 때도 이제 뭐 티비로 경기를 보거나 하면은 당연히 한국을 응원했고, 그런 마음들이 이제 또 제가 여기서 이제 대한민국 대표해서 경기를 뛸 때도 그런 책임감을 좀 더 갖게 되는 것 같아요.